안녕하세요. 달리는 마더의 달마입니다. 오늘은 층간 소음 없이 전신을 활용한 타바타 운동입니다. 다섯 가지 동작으로 구성을 했고요. 50초 운동, 10초 휴식으로 총2 세트를 진행할 거예요. 하루 딱 10분만 하면 전신 근력 운동이 되는 타바타 운동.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달마와 함께해주세요. 본 운동을 들어가기 전 가볍게 스트레칭을 해주세요. 첫 번째 동작은 굿모닝 사이드킥입니다. 다리 간격 벌려서 중심 잡아주고 양손은 머리 뒤로 짚어주세요. 물 구부리지 않고 허리를 숙이는 동작을 한 후에 상체를 일으켜면서 다리 한쪽을 사이드로 쭉 뻗어주시면 됩니다. 쉬지 않고 50초 동안 진행할게요. 복부 긴장 풀지 말고 진행해주세요. 허리를 숙일 때 다리는 구부리지 않습니다. 두 번째 동작은 암 워킹입니다. 매트 끝에 서서 진행을 할 거예요. 다리 구부리지 않고 상체를 숙여 팔로 걸어갔다가 돌아오는 동작입니다. 50초 동안 진행해 주세요.

세번째 동작은 스쿼트 앤프론트를 비칩니다. 팔과 다리가 동시에 움직이는 동작으로 스쿼트 동작에서 앉을 때 양팔을 뻗고 일어서면서 양팔을 내려주는 동작입니다. 50초 동안 진행해주세요. 팔을 앞으로 나란히 하듯 뻗어주었다가, 일어서면서 차례차례로 돌아와 주세요. 네 번째 동작은 슬로우 버핑입니다. 매트 중앙에 서서 진행해주세요. 양손을 바닥에 짚고 한 발씩 뒤로 뻗었다가 다시 끌어와서 스쿼트 동작 후 일어나주시면 됩니다. 다리를 뒤로 뻗었을 때 플랭크 동작으로 마무리하고 다시 제자리로 돌아와 주세요. 다섯 번째 동작은 런지 앤 트위스트입니다. 기본 런지 자세를 잡고 양손을 깍지 껴고 앞으로 뻗어주세요. 중심을 내릴 때 상체를 트위스트한 동작입니다. 왼쪽 팔부터 시작해주세요. 저도 집중을 하지 않으면 저렇게 중심이 흔들려요. 앞으로 나와 있는 다리 쪽으로 트위스트 해주세요. 똑같이 한 세트 더 반복해 줄 거예요. 첫 번째 굿모닝 사이드킥 동작입니다. 고관절에 힘을 주면서 다리를 옆으로 쭉 뻗어주세요. Just wanna be a mini me, I didn't take just wanna be a mini-me. I disnect that just wanna be a mini-me. Fillin' me, feeling me, me, any me. I didn't take just wanna be a mini-me. 두번째스 워킹 는 저기 다 2번째, 스팸, 걔는 다 넓게 하고 진행해주세요. 다리 간격을 어깨 넓이보다 넓게 하고 진행해주세요. 세 번째 스쿼트 앤 프론트 레이즈 동작입니다. 팔을 앞으로 뻗었을 때 손목이 어깨선보다 조금만 높게 해주세요. 네 번째 슬로우 버피 동작입니다. 다리를 뒤로 뻗었을 때 다리 간격을 넓게 해서 뻗어주세요. 네 마지막 다섯 번째 던지 앤 트위스트 동작입니다. 오른발로 진행해주세요. 중심이 흔들리지 않으려면 코어에 조금 더 집중을 해주시면 됩니다. 마지막 가볍게 스트레칭을 해주시고요. 여기까지 달마가 준비한 전신 타바타 운동이었습니다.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요. 다음에 만나요.